경비실에서 전화 오겠다.
언니! 언니! 생일 축하해요! 쓰리, 투, 원, 투.
어?
Happy birthday! 아, 좋아요! Happy birthday! 언니! 언니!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이승철 노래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승철이 너무 많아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도 내 웃어준다면 행복할 텐데. 사랑은 주는 거니까, 혼자 주는 거니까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신세계 완전 무서워. 이거 진짜 무서워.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꼬물이들.
먹어. 안 돼. 먹는 거 아니야!
공 하나로. <laughs> 어, 드리블이 좋아.
드리블 잘하는데. 예은이 생일 주간 스키장, 아유씨, 스키장으로 놀러 갑니다.
아! 스키장 어딨죠?
곤지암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Go go go.
Let's go!
배고픕니다.
예, 밥을 먼저 먹으러 가시지요.
예, 오리고기 먹습니다.
오리고기, let's go! 오. 토담 오리고기 집입니다.
말고
뭐 먹어야 되나?
난 로스 먹고 싶어.
로스? 로스 먹자.
응, 옮겼다.
오리.
연결돼 있어. 잘라야 돼.
맛있어?
음.
음. 먹어보겠습니다.
그 우리가 먹던 훈제 막 그 오리 맛이 아니다.
그냥 고기의 맛, 그치?
고기 맛이다. 오리의 고기.
와, 가지가 잘 익었어. 뜨겁지? 미쳤어?
참깨 수제비입니다. 수제비가 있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엄청 건강한 맛.
어.
어르신들이 좋아하겠어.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곤지암을 갑니다.
곤지암 리조트!
조르르르.
곤지암 리조트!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고군분투. 짐, 짐 꺼내기. 갈비뼈가 부러졌다고? 어? 어디다가?
받았어.
괜찮아?
예. 똑똑하다. 와, 주차장 view네. 오, 산이 그래도 못 떨어지네. 와, 스키장 too many people.
야, 내일, 내일 토요일이구나.
바글바글.
어,
곤지암 곰. 어, 이미 인기가 벌써 폭발인데?
그래서.
와우. 저긴 정설 중. 이거 눈 놀이터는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요. 근데 놀이터가 <laughs> 별, 눈이 별로 없는데요?
이 언덕, 이 언덕이 다야.
<laughs> 어, 코어로 버텨, 코어로. 재밌네. 재밌어, 아주.
안 도는데?
실패. 아, 돈 내야 되는구나.
탁구 치러 왔습니다. 아유 어려워. 아유 어려워.
그게 난 너무 편했나봐. 좋았나봐. 자꾸 두려울 만큼.
눈물부터 흘러 떠나가는 맘 슬프게 할까봐. 와, 얼음 얼음.
뭐야?
성로개를 만났다.
뭐야?
<laughs>
갑자기 사람 바뀌었다. 얼어, 얼어버렸다.
야, 나 얼었잖아.
얼었다.
야, 뭐야 이게 갑자기? 야, 나, 나 얼굴 가려야 되는데? 보드 배우실 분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보드 보드 연락처 공개해.
아주 sweet합니다. 연락처는 제 친구에게 물어봐 주시고요.
연락처 공개 안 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주 sweet하게 알려드립니다.
좋다.
Sweet.
좋다.
장갑을 끼고요.
어, 목소리가.
이거 장갑을 끼야, 껴야 돼요. 아니면 손 얼어 뒤져요.
아, 그거 끄고 꺼야 돼요?
네, 그리고 이게 딱 장갑은 이런 걸 사셔야 돼요. 고리가 있는 거.
오.
그래야지 쏙. 아니, 반대 꼈네. 아이고.
간다.
예쁘다.
잘 가라.
조심히 타세요.
조심히 타라. 본격적인 파티를 시작해봅니다.
오! 근데 피자가 엉망진창으로 와가지고 기분이 엉망진창일 뻔했는데 성록 오빠 때문에 내가 캄 다운 했습니다.
아주 다 흘려서 왔어. 피자가 반이 접혀오고.
아주 이, 이쪽으로 왔어, 이쪽으로.
음, 자식들. 와인 에이드. 음, 맛있네.
음. 얼굴을 찍지 않고 자르면 되잖아.
짠. 어, 얼굴 안 찍지?
짠!
목소리 나오죠?
<laughs> 검어요. 못 날고요. 이거 도대체 뭘까?
저는 네 글자인데요.
걸어다닌다는 거잖아.
네 글자에 두 발도 걷고 네 발도 걷는데요.
네.
그거밖에 <laughs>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나보다 작, 작지만 몸무게는 많이 나가. 이 친구는 누굴까? 커피를 만들어 먹습니다. 이게 무게를 재는 저울인가요?
예.
정량을 맞추기 위함인가요?
예, 맞습니다.
저게 그라인더죠?
예.
일 수도 있어요.
어, 엉망입니다.
이십 그램의 원두로 이백이십 그램 추출했습니다.
이야.
<laughs>
한 입 먹어볼래?
맛있어?
와, 테라로사에서 먹던 맛이야. 잘 놀다 갑니다.
집으로.
Go. 집으로 오 차 파티를 하러 갑니다.
이모네.
와, 진짜 푸짐해.
사랑하는 예은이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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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이름도 발끝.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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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